Come on, and feel it. I'm gonna hit this city. I leave with a bottle of Jack. Cause I'm back. <laughs> 자, 일단. <laughs> 여러분들 보자마자 놀란 게 우리의 예상과는 다른 너무나 호리호리하시고 <laughs> 맞아요. 그냥 툭 치면 쓰러질 것 <laughs> 같은 <같으면> 너무 <laughs> 완벽한 여성분이 나오셨는데 <laughs> 일단은 그냥 그도 즐문하고 오늘의 주인공께서는 피자, 빵, <laughs> 어, 왕만두, <laughs> 카레라이스, <laughs> 카레 햄버거, 초밥. 이 초밥을 하루에 다 드시는 게 맞습니까? 이거다, 내거 맞아? <laughs> 이거 다 내꺼 맞아! <웃음> 에이도, <웃음> 아침에 초밥 100개, 점심에 햄버거 50개, 저녁에 카레라이스 30그릇을 먹는 일본 푸드파이터 안젤라 사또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푸드파이터라는 직업을 들어보셨죠? 그렇다고 할지라도. 네. 야, 이건 아닙니다. <laughs> 야, 이건 아니에요, 정말. 자, 이분은요. 바로 푸드 파이터가 모인 일본 많이 먹기 대회에서 당당하게 우승을 차지했고요. 그동안 스타킹에 출연했던 많은 식실들을 모두 물리치고 온 아주 최강 대담물이 오늘 스타킹에 찾아주셨습니다. 야말로 푸드 파이터 중에 1등! 그 대회가 한달째도 있었기 때문에 네. 뭐현 참패인이라고 해도 가만이 아닙니다. 제가 볼 때는 식신이라고 하기에는 너무 음. 마르시고 막 그런 거요 음. 혹시 실례가 안 된다면 키나 몸무게 좀 신뢰네, 여쭤봐도 신뢰네. 될까요? 네. 또 신조와 키는 171cm 그리고 몸무게는 53kg. 빅토리아 아, 왜요? 빅토리아 왜오셨어요 아니 너무... 마르신데 어떻게 이거 다위 안에 들어가는... 놀랐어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네, 일단 키나 체중은 그렇다 치지만 네. 어, 복부 쪽에는 사실 펑파짐한거 입고 나오셨잖아요 네. 네. 허리 사이즈를 제거 네, 위해서 심지어 약간... 아, 하이! 네. 그리고 푸드파이터 그냥 파이터 자 화이팅, 자, <laughs> 자, 아, 자. 알았구나 보통 여성분들이 마른 분들이... 배꼽이 어디 있는지 아, 야, 이게 말이 돼? 야, 이게 말이 돼? 왜요, 왜요? 25인치 정말 25인치야? 25인치 정말 25인치야? 무엇을 하고도? 네, 옷이 있는데 그러면 많이 마르신 거예요 어? 아니, 근데 비교를 해야 돼 신지 씨가 지금 신지 씨 해봐요 허리에 다리 둘면다 이렇게 날씬한 몸매로 네. 이 많은 음식을 먹는다는 그 자체가 아니, 눈으로 확인하기 <laughs> 전까지는 사실상 저도 아니, 믿을 수가 없습니다 더 칼로리 합치면 9만 칼로리 됩니다 이거는 칼로리 이먹는때햄을때 햄버거 개까지 먹거든요. 리아요아지면을좋아하면데로아프면로그아을통해로라면 칼로리 아니면 칼로리 아면 아니면 칼로리 아서면 칼로리 아니면 고면 받고, 네. 라면 받고, 식당 공면밥 15그릇 방송이라고 없는 얘기 지어내지 마시고요. 아유, 그러니까, 저는 증거가 아, 아, 있었어요. 증거가 있었어요. 아, 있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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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씨들어네 어? 굉장히 귀여우시데요아예요네 최강 식로 구성된 스타킹 식 대표팀 다섯 명과 오늘의 주인공 안젤라 사토 씨와 일대5 대결 어대일 대결. 네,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나가 결제. 어. 첫 번째 대게 음식 나주세요. <laughs> 카레 라이스 30 인분이 지금 총각 개인분에 올라와 있는데요. 네, 1 인분씩 정확히 어. 저희가 다봤습니다자 어, 보시면 어, 일반 넣는구나. 음식점에서 파는 카레 라이스와 차이. 혹시 어대일로 대결해서 누가 승리한다고 예상하십니까? 아아... 네, 그건 저입니요예 그건 물론 접니다 아아... 너무... 자신아 저희 아, 팀에 욱하죠, 이렇게. 어대일로 아, 대결하면 영재 군. 예, 아직까지 캐릭터가 잡히지 않아서 살을 못 빼고 있는 우리 영재 군인데요. <laughs> 스타트했을 <laughs> 때몇가지 정도까지 치고 나올 걸로 예상해 봅니다. 일단 제가 딱 눈앞에 보이는 12그릇만 일단 먼저 먹고 예. 아, 왜냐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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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자, 가. 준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립니다. 절대 따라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푸드파이터 대결. <laughs>